얘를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! 아이.
잠시. 잡아, 잡아.
집중, 집중. 화이팅 해줘, 화이팅. 화이팅 해줘.
주혁아 화이팅 해줘. 주혁아 잘 집중. 여기까지는 안 오겠지만. 아이고 아이고 잡아 잡아 잡아.
아이고.
됐어, 잡아줘.
템포, 템포.
올려 올려 올려. 뻥차 뻥차.
아니, 아니야. 나 놓고 차야 되는 거야, 놓고 차야 되는 거.
자, 바로 바로 출발만 하면 돼. 저기야, 한 번에 차.
간접, 간접. 어, 무조건 바로 못 차고, 어, 바로 못 차고.
아.
패스를 주고 차고.
바로 못 차니까 바로 달겨들어야 돼. 바로 달겨들어야 돼.
바로 달려가, 바로. 바로 달려가, 바로.
바로 못 차, 바로. 바로 못 차, 바로 못 차.
패스하면 바로 달려들어, 달려들어. 바로.
패스하면 바로 달려가.
골피하면 안 된다.
막아! 슈팅 못하게! 압박해! 압박해! 막아! 아!
괜찮아, 가자.
아, 왜 글러줘! 지현아, 가운데 주지 말라 했잖아! 가운데 주지 말라고! 아, 영실. 아, 왜 가운데 주냐고!
가운데 주면 무조건 안 돼.
아, 몇 대 몇이야? 이 대 일이야, 삼 대 일, 사 대 일. 사 대 이? 삼 대 일?
아까.
일이야.
삼 대 이.
와, 두 골.
이한이 안, 안.
야, 시간 없다.
그러니까 삼 대 이야.
삼 대, 삼 대 이?
네? 안 될 것 같으면 나보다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삼 대 이구나. 되게 헷갈린다, 갑자기.
가자, 가자.
내가 정지됐나 봐.
에스엘아이티!
아.
아니, 그거. 아.
아니, 왜 가운데로 자꾸 주냐고.
아, 그 심판 뭐 있나 봐.
그치?
아우.
너무 잘 찼는데.
너무 잘 차는데.
주혁아, 가운 여기 보지 말고 가운데 서 있어.
집중해, 집중.
저 정도 쳐줘야 돼.
네. 에스엘아이티! 에스엘아이티!
아, 이럴 수가.
괜찮아, 에스엘아이티! 끝까지 해야 돼.
아, 이럴 수가.
저, 씨.
그치? Nice, nice.
아,
명실 good! 시울 good!
저 내가. 아,
이거야, 보고 줘야 돼, 보고 줘야 돼.
그치, 이한이. 저기 유찬이 줘야지, 유찬이, 유찬이.
아, 보고 줘야 된다. 아, 안 돼, 안 돼. 사보, 사보.
아,
그치?
네. 안 돼!
이거, 이거.
넓게, 넓게.
야, 이게 저가지고 지금 오른발로 너무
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뛰어!
세연이, 세연, 세연이, 세연이. 세연!
아우, 씨.
재원, 재원이가,
아이,
재원이가 완전 막히네.
아, 아, 싫어, 태워.
시울 good!
하나 더 넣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.
말 늦춰. 두 골 넣어야 돼.
근데 재원이가 오늘 완전 막혀서 그런지 메가리도 못
어, 저,
안 돼! 막아! 슈팅 못하게!
아니야.
아니, 왜?
이긴가 보지 뭐.
어?
심판 주혁아 가운데 잘 봐.
시우라! 아이씨.
아이, 자리가 너무 좋다.
야, 여기 파포스
파퍼스 조심해, 주혁아. 주혁아, 오른쪽 조심해, 오른쪽.
주혁아 가운데 와. 주혁아 더 오른쪽으로 오른쪽. 잘 봐, 잘 봐.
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들어올 것 같아. 주혁아, 오른쪽으로 조심.
아, 손을 저렇게 하네.
오른쪽 비어있는 느낌인데.
야, 주혁아 오른쪽 오른쪽. 주혁아 오른쪽.
오른쪽인 것 같아, 오른쪽. 주혁아, 오른쪽이야.
아니, 준성이 거기 서 있어.
이쪽이야, 이쪽이야, 이쪽.
어.
가운데로 가면 안 되는데.
오른쪽이야, 주혁아.
비어 있는데 지금.
오른쪽이야. 사 대 이? 사 대 이? 이거는 경고, 그지? 경고 좀 주지.
빨리 차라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애들이랑.
안 해주면 안 돼.
준성 good! 준성 good!
어. 어. 아이고, 심판? 심판이 다 집어넣어주네.
화이팅 해줘, 화이팅! 수비를 잘하네. 어, 수비를 잘해. 다 잘 붙어 있어서.
잘 던졌다. 가자, 가자. 아, 내주면 안 돼, 내주면 안 돼.
어!
가봐.
그냥 차네, 뭐.
바로, 바로. 저거 바로. 그치?
응.
나간 거 아니야?
슈팅 못하게 막아. 어.
유찬 good!
에스엘 화이팅!
에스엘 화이팅!
슈팅 못하게 해야 돼.
가자. 가자. 태어나.
그렇지!
아,
그렇지. 잘한다.
아, 안 돼. 아,
주영아 화이팅 해줘. 화이팅 해줘야지.
자, 서유 가자, 서유.
가운데, 가운데.
아, 안 돼. 나가! 붙어, 얘는!
해야 돼.
빨리.
아, 아웃.
나가서. 그렇지. 에스엘 화이팅!
아유, 진짜 어떡해. 어떡해.
일 대 몇이야? 일 대 오야?
어, 신같은 누구 거야?
어, 내가 주소 가서 가져야겠다. <laughs> 나 하나 없는데. 시우라, 주소 옆이야.
준성이 것 같아.
아, 그래?
천 원.
준성이 거다.
죄송합니다. 에이, 안, 아깝네.
에스엘 화이팅!
아, 너무 속상하다. 팔 분 남았어.
팔 분이면 넣을 수 있어.
아니다, 칠 분, 칠 분. 칠 분 내, 내가 정지시켰었구나.
한 번 더, 은호야. 그렇지.
빨리 하나 더 해, 하나 더 해.
빨리 하나 넣자! 빨리 하나 더 넣자, 두 골.
주영아 화이팅 해줘, 화이팅!
못 때리게, 못 때리게.
못 때리게, 못 때리게! 슈팅 못하게! 슈팅 못하게! 슈팅 못하게!
일골 나.
이거 후반전은 음소거 하겠습니다.
아, 예, 아니, 계속 없는 저거.
네.
계속 음소거 할까봐.
아니, 쭉 음소거해, 쭉 음소거.
그래, 쭉 음소하자.
어, 무조건.
어.
올림색 안
아웃.
어,
돼요.
나갔다, 나갔다.
무조건 다 음소.
나왔는데.
와, 아, 좋았어.
좋았어, 준성 good!
아. 아.
아!
주장이라서 그런가?
재밌게들 해라.
왜, 왜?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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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멀리, 멀리, 멀리 차! 멀리!
서진이도 반대.
오.
넘어갔다! 아, 됐다! 됐다!
빨리 하나 더 넣자! 오, 하나 더 넣자! 안 돼! 슈팅 못하게! 슈팅 못하게!
이 학년이. 주혁아 빨리 해야 돼, 빨리 빨리. 빨리 서진이한테 서진.
어, 나 그래서 계속 소리 지르고 있어, 지금.
분석해야 돼.
빨리 하나 넣자!
꼭 해야 돼.
어. 오, 우리 시우리 바로 일어났어.
Nice! Nice, nice!
아.
어. 한 골, 한 골, 한 골, 한 골, 한 골.
잡아, 재현아. 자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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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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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어, 좋았어.
좋았어!
야, 이게 극적으로 또.
아니야, 오 분 아니야. 이거 멈췄어서 한 삼 분, 삼 분?
야, 그래, 지든, 지든 이기든, 아니, 뭐, 지든 이기든 하면 되지 뭐. 좋다!
아우, 아우, 아까워.
잘했어, 잘했어, 재현이.
빨리. 빨리, 하나 더 넣자! 아이고.
야, 이거 잡아라. 누가 보면.
잡아, 잡아, 잡아. 빨리 넣자.
재현아! 아우, 씨, 아무도 없었네. 아.
아, 빨리.
잘 뛰어, 됐다! 됐다! 아, 됐다!
어떡해, 어떡해.
아, 몰아, 몰아, 몰아! 빨리, 빨리! 빨리, 그렇지!
아우, 빨리 하지.
좀 아깝다. 나왔어, 나왔어. 아, 한 삼 분 남았나?
어, 삼 분, 이 분 남았어. 이, 삼 분.
반칙만 하지 마. 야, 내려 반칙 안 하면 반칙 안 해야 돼.
아.
빨리 패스해야 돼, 빨리, 빨리! 그렇지!
너무 잘했다. 너무 좋았어. 또, 또, 또! 또 뛰어! 어우, 빨리 해야 돼. 빨리 줘야 돼. 안 돼.
아웃이야, 아웃이야, 아웃이야.
나왔어, 나왔어. 아. 어. 어. 어.
야, 나라, 나락으로, 나락으로 갔다가
응. 어, 나 심판.
패스해야 돼, 패스! 그렇지! 재현아, 뛰어!
네!
뛰어, 재현아! 아.
아우. 어.
유찬 good! 유찬 good!
나 제발, 제발, 제발! 안 돼! 안 돼! 안 돼, 시우라! 시우라, 뛰어! 뛰어! 막아, 막아! 슈팅 못하게! 슈팅 못하게! 슈팅 못하게! 슈팅 못하게! 슈팅 못하게! 슈팅! 끝났다.
잘했어, 얘들아! 얘들아, 잘했어! 한 골 더 넣어!
빨리 하나 더 넣자! 아, 너무 싫어. 끝났어.
자, 빨리 해봐, 해봐, 해봐!
얘들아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
아, 보고 했어야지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좋다! 좋다!
됐다!
유찬, 유찬이, 유찬이.
아니 백수랑 이거는 진짜 밥을 먹어야지.
역전이지?
아니, 동점.
아, 진짜?
집중 집중해.
지금 끝났어. 십 초 뒤면 끝나 이제 좀 있으면.
야, 내일 다시 한번 붙으면 좋겠다. 야, 애들 다 멋있다.
몰라, 나도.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 감독님한테 혼내도 몰라.
차라리 죽여라. 아이.
안 돼! 아! 너무 잘 쳤어.
너무 잘 쳤다, 너무 잘 쳤어.
너무 잘 쳐니까 <laughs> 잘 잡아.
야, 비비고 내일 한번 더 하자.
안 돼! 안 돼. 안 돼! 시원아! 아, 시리 찍을 땐 하늘 찍고 있으면 나.
집중! 집중, 집중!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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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끝까지.
아, 재밌다.
어, 때리면 안 돼, 때리면 안 돼, 때리게 주면 안 돼.
안 돼! 시원아!
끝났다, 끝났어.
아니야, 아니야. 옵사이드는 아닌데. 어, 옵사이드는 아니야.
어, 어!
아!
와, 재훈이 서울대 간 것 같아.